안녕하세요. 테슬라 출고 전문 문팀장 프로모션입니다. 이미 많은 고객님들이 이렇게 저희를 통해 출고해 주셨고 저희 프로모션과 서비스에 만족해 주셨습니다. 저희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감사드리며 늘 최선을 다하는 문팀장 프로모션이 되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Y의 출고 기간과 할인 때문에 고민 많으셨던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주문 대량 구매를 통해 할인받은 테슬라 모델 Y 재고들이 저희 전산에 대량 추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렌트리스 물량은 현금 할부 물량보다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며 정부 정책으로 인한 추가 전기차 보조금까지 지급됩니다. 최근 저희 모델 Y 특가 견적이 나왔으니 현금 할부 고객님들은 반드시 렌트리스와 꼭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저희는 전국 모든 캐피탈의 금리를 확인해드리고 있으며 최저가 견적으로 빠르게 모델 Y 계약 가능하십니다. 렌트리스 견적을 설계하기에 따라서 현금 할부보다 저렴하게 내 차로 구입까지 가능한 것이 현재 렌트 시장 상황이니 일단 문의 주셔서 고객님께 딱 맞는 맞춤 견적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캐피탈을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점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선구매 재고들은 캐피탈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렴한 캐피탈의 재고를 선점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때 테슬라 본사 캐피탈보다 타 캐피탈의 금리가 저렴한 경우가 많으니 캐피탈을 선택하실 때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캐피탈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는 딜러가 계약을 해야 하는데요. 저희 문팀장 프로모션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으며 담당자인 문팀장은 테슬라를 두 대째 이용 중인 테슬라 전문가입니다. 다른 곳처럼 상담하는 사람, 계약하는 사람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저희 문팀장이 계약부터 출고까지의 모든 과정을 책임지며 상담부터 관리까지 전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신차 패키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저희는 느낌있게 신차 패키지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선구매 재고들이 나오기도 전에 완판되었고 현재도 렌트리스 물량은 빠르게 소진되고 있기 때문에 연락 주셔서 상담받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테슬라 전국 판매 1등인 것엔 이유가 있습니다. 문의하셔서 충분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상담폼을 작성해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